아니 뭐 옷 갈아, 옷까지 갈아입고 <laughs> 뭐 하는 거예요?
예, 저리 가. 화장 안 했어요. 저리 가요.
지금 여- 영양 간다고 멋부리고 있는 건가요?
에이, 누구세요? 에이, 찍지 마! 아유, 거의 다 왔어요, 이제.
이설 씨 지금 목적지에 곧 도착했는데 지금 분위기가 어때요?
네. 하. <laughs> 하. 캄캄하네요, 눈앞이. 오, 아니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 돼 있는데요? 이러면 살만하지. 그러니까 약간 편견이라니까 완전 뭐 주변에 없을 거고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좀 편견인 것 같아. 가자마자 배달앱부터 켜봐야겠다. 여기 많이 뵌 분들 계시는데? <laughs> 안녕하세요. 왜 표정이 왜 저런, 왜 피디님 표정이 방금 경악을 하셨는데? 뭐죠? 왜지?
영양을 살리는 이조 규모 국책사업 양수발전소 영양.
어머, 컬, 컬러링까지.
네, 여보세요.
아, 네, 주무관님. 가시지요. 이 층으로 오라고 하십니다. 갑시다. 어, 뭐야, 일로 가는 거 맞아? 아, 저 또 영양 고추 유명하다고 하던데. 오이고추 된장 무침에 먹으면 맛있겠다. 진짜. 가보입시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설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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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반갑습니다. 들어가면 될까요? 네. 네. 어.
사인 좀.
<laughs>
팬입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켠김에 왕까지 다 봤어요.
아, 진짜요?
지금도 돌려봐요.
헉! 음, 찐팬이셨네?
보글보글 깨시고 막 소리 지르시는 거
아!
들어오시다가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문구를 하나 써놨어요. 그 메마른 삶에 쉼표가 그리울 때 영양입니다. 이런 한 달 동안 계시면서 조금 뭐 힘들고 메마르게 좀 살아오셨다면 영양에서 쉼표를 한두 개 정도 발견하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
아, 네네. 오, 아, 너무 좋네요. 혹시 뭐 제가 또 뭐 돕거나 할 일은 없을까요? 네네.
그러면은 저희 종합민원과에 가셔서 일일 민원 담당자로 한번 근무를 해보시는 게, 예.
네. 민원 담당자요? 혹시 그 <laughs> 민원 받다가 화, 화내도 되나요?
화는 좀 자제해 주시고 <laughs> 화내시는 걸 봐가지고 제가 <laughs> 방송에서.
<laughs> 아, 그쵸, 그쵸. 또. 미쳤니? 아, 그러네요. 되게 조용하다.
네.
와, 근데 제가 이 안에 들어와 볼 일이 생기네요. 처음. 맨날 저 밖에서만 앉아있다가.
그런 시스템인데 이제 저희가 접수를 하고 나서 이 번호하고.
아, 네. 네, 어떻게 도울 일이 없어가지고.
어, 민원, 민원인, 민원. 아니에요?
그 여권 처음 만드시는 거세요?
민원인인 줄 알고 반가웠는데 <laughs> 군청분들이시네. 만들으려고요? 어떻게 만들어요? 사고 쳐요? <laughs> 동물 드리고 싶어요.
민원이 할만하세요.
<laughs> 뭐라고요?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, 지금까지.
아, 다른 일을 한번 <laughs> 그러면.
다른 일이요? 그러면은 주무관님 한가하시잖아요.
네.
네, 네. 제 민원을 좀 들어주실 수 있나요?
아, 예. 아, 예. 어떤 거?
제가 여기 와서 이제 집을 구해갖고 지내야 되는데 제 집은 어떻게?
네. 아, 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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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 집이 아닌데.
네, <laughs> 제가 네, 주무관님이 네, 네, 제 민원입니다.
예.
들어주셔야 돼요, 주무관님이니까.
아, 네. 그렇죠. 일단 자리 이동해서 다른 일 하나 더 도와주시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.
네네. 어? 그런, 알겠습니다.
예.
살긴 살아야 되니까.
예.
그럼 가시죠.
네.
가봅시다.
그러니까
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어떻게 제가 혹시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일일 체험. 예, 저희들이랑 같이 저거 출동해가지고 그 할머니랑 살짝 저 상담도 해드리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 아, 네네. 아, 그래요? 아, 다행이다.
네네.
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생겼네요. 아, 저렇게 전화로 바로 접수하시네.
예. 아, 전등하고 방충망이 찢어졌단 말씀이시죠?
저거 아니 저희가 오는지 알고 계셨어요?
어르신분들 번호 외우시게.
예, 저거 이 이동욱 팀장이 아니 전화만 왔어요.
<laughs>
있다. 이렇게. 요 저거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저 아까 우리 오도창 군수님께서 이걸 공약사항으로 두셔가지고 지금 오 년째 운영을 해오고 있으며 연간 약 이천오백여 건에 이천오백여 건에 그 이렇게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.
음.
그렇게는 저거
안녕하세요.
저희들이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
<laughs>
명확하게.
아, 안녕하세요.
예. 지금 도장 남는 게 방충망 아유 여기 찢어져 가지고 모기랑 그런 게 많이 들어가겠습니다.
벌레 엄청 들어오고. 아, 여기 찢어졌네.
예, 저희들이 깔끔하게 예. 신속 정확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
아, 저희 어머니 불편하셨죠? 저희가 신속 정확하게.
처리해 드리겠습니다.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이고.
멀리서 오셨는데
아, 아이, 감사합니다. 엄청 많이 싣고 다니시는구나.
고무 패킹을 대서 눌러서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. 이거 다 못하시면 집에 못 가시죠.
어머! 열심히 해. 빨리 해야 돼. 어머니, 제가 좀 허술하게 하면은 여기서 다시 봐주실 거예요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어, 이렇게. 아이차.
음, 소질 있는 듯?
걱정하시는 거 <laughs> 재밌네요.
<laughs> 꼼꼼히 하고 있습니다. 다 했다. 잘 됐나요?
아유, 잘하셨습니다.
예. 아, 네, 요거 예.
예, 이제 장착하겠습니다.
띄워드릴게요.
네, 들어갈 때 밑에가.
얘를 꽂고.
아, 잘 안 들어.
아, 이렇게요? 어. 아니다, 아니, 아니, 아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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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옷이 젖었다. 더운 날씨에 고생하셨습니다.
예,
그래서 저 일단 이제 열심히 일했는데 어떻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제 제 민원도 들어주실 차례가 아닌가.
예, 네. 아, 그렇죠.
제 집은 저도 이제 지낼 곳이 필요하거든요.
네. 네, 그래서 아까 그 열심히 방충망 고치실 때 제가 연락처를 하나 받아놨어요.
네. 네네. 어, 네.
되게 오래된 고택, 고택 체험을 한번 해보시는 게.
고택? 고택?
예.
혹시 고택에도 에어컨이 있나요?
에어컨 있어요.
아! <laughs> 에어컨만 있으면 돼. 진짜.
예. 하나, 둘, 셋. 응?
하나, 둘, 셋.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 아니, 근데 진짜. <laughs> 진짜 고택이네? 그, 아니, 고택이란 개념이 없어서 그냥 오래된 집이 이름이 그건가 보다 했는데, 이야. 이거 삼베 옷 같은 거 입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못이. 이야. <laughs> 말이 안 나오는데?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응. 한 삼 일 정도는 살 수 있을 것 같은데. 사 일차부터 핸드폰으로 게임하고 있을 것 같은데 계속 안 나가고 에어컨 틀어놓고 모바일 배그하고.